지진 하중 및 진동에 의한 하중은 수평 하중으로 일반적인 중력 하중에 의한 균열 및 피해 상황과는 다른 특성을 나타냅니다. 전형적인 수평 반복 하중 상태의 징후 등을 살펴보겠습니다. 기둥 및 보의 중앙부의 X자형 균열 발생, 기둥과 보의 접합부 파손, 각종 배관의 누수 및 파손 발생, 천정 마감재와 벽체 접합부의 틈새 발생 및 천정재 탈락, 고정창의 유리 파손, 출입문 및 창문의 개폐 불량, 정밀기계의 작동 중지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